대구 한복판에 36년 동안 멈춰 있는 유령 건물, 골든프라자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? 1989년에 착공했지만 돈 문제로 공사가 중단된 이 건물은 지금까지도 그대로 방치되어 있습니다. 10층이 넘는 철근 구조물은 창문도 없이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이 되었죠. 밤이 되면 그 모습이 더욱 무섭게 느껴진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 건물의 문제는 단순히 방치된 것만이 아닙니다. 소유권이 엉망이라서 땅 주인과 건물 주인이 따로 있고 예전 분양자까지 얽혀 있어요. 그래서 철거나 재건축은 꿈도 꿀 수 없는 상황이었죠. 그런데 최근에 이 건물이 경매로 나왔습니다. 입찰가는 약 30억 원. 과연 누가 이 유령 건물을 입찰했을까요? 이제 36년 동안 방치된 골든프라자가 드디어 새로운 주인을 찾을 수 있을지 정말 흥미진진한 상황입니다. 이 건물의 미래가 어떻게 될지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.